자, 자, 정신 차려봐. 빨리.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왜? 어?
우리 슈퍼
맞아.
우리 저는 그렇게 먹어. 아,
진짜 못 마셨는데
일단 네가 할 수 있는 거 하고. 너 어차피 그, 수- 그 수업이잖아.
딱 쳐다보.
특수.
어,
특수 너 그, 거기 보면 그 특강 쪽, 특강 파트 쪽 있지?
그
그쪽 안 풀었지? 아, 특강 보고 있어.
아,
자, 봅시다. 빨리 정신 차려, 빨리. 이거 너무 당연한 말이거든. 봐봐. 야, 최대최소 정리하고 사이값 정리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동물이잖아. 그지? 한 명 있네. 생각 못하는 사람이. 자, 이렇게. <laughs> 자, 이런 씨. 자, 사이값 정리는, 자, 최대최소 정리하고 사이값 정리는 내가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녀석이야. 봐봐. <clears throat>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뭐? 닫힌 구간의 연속. 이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어떻대? 다르대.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다르대. 그러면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값 K에 대한 이런 자,
나이스.
아, 이 새끼 와, 진짜.
왜 이래 이거? 응. 임의의 값 K에 대해서 잘 봐봐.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K니까 얘는 함수값 사이에야. 함수값 사이. 얘는 이 K는 함수값 사이에 존재하는 값인 거야. 맞지? 맞지? 자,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다르대. 즉 A에서 함수값하고 B에서 함수값이 서로, 서로 다르대. 그리고 나서 임의의 K인데 이 K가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사이에 존재하는 값이래. 그럼 내가 얘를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겠지. 내가 얘부터 시작해서 얘가 연속이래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치자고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여기 있었을 때 내가 얘를 A라고 부르고 얘를 내가 이렇게 B라고 하겠다고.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고? 얘가 에프에이가 되는 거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에프비가 되는 거지 이렇게. 맞지? 그럼 나 지금 어디까지 표현한 거냐면 여기까지 표현했어. 맞아? 근데 K라는 값이 있는데 K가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사이래. 즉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있는 값이래. 오케이. 대하여 항상 뭐가 성립한다고? 얘가 성립한대. 무슨 말이냐면 K 얘랑 같아지는 값이, 즉 요 K랑 같아지는 함수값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그게 뭐야? 얘하고 얘 사이에 내가 아무 데나 K를 잡아. 선을 그어.
그러면 이때 그래프하고 얘가 만나는 점이 몇 개 있어? 세 개 있지? 그러면 요 그래프하고 요 K가 같아지도록 하는 X값, 요 그래프하고 이 K가 같아지도록 하는 X값, 이 그래프하고 K가 같아지도록 하는 X값이 일단 존재하네. 몇 개? 이 케이스는 세 개 존재하지?
네.
K를 내가 이번엔 여기다 잡아볼게. 이렇게. 그럼 몇 개 있어?
네.
존재하네. 자, 내가 K를 여기다 잡아볼게. 존재하네. 맞지? 즉 K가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사이에 있는 녀석이라면 얘하고 얘가 같아지도록 하는 C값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는 얘기인 거지. 맞지? 그러니까 이 케이스에서는 교점이 세 개니까 세 개 존재하는 거고, 이런 케이스나 이런 케이스에서는 교점이 한 개, 한 개 존재하는 거지.
네.
근데 A하고 B부터 닫힌 구간 A, B부터 에프엑스가 연속이면 요 녀석하고 얘가 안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안 만날 수 있는 방법 없지. 왜? 이 K가 얘하고 얘 사이니까 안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네.
무조건 뭐가 생겨? 무조건 교점이 생긴다고.
한 개 있어.
무조건 교점이 한 개 이상 생겨. 근데 우리는 두 그래프의 교점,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얘를 뭐라 부르지? 두 그래프의 교점의 정훈아, 이씨, 너 정훈이 진짜 너 혼낼래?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얘를 뭐라 부르지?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음.
근이라고 부르죠. 근. 근. 근 몇 개? 세 개. 근 몇 개? 한 개. 그러니까 무조건 교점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뭐가 생기는 거야?
근이
실근이 생기는 거야. 그지? 무조건 실근이 생긴다고. 즉 사이값 정리라는 녀석을 내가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하면 결국 얘하고 얘 닫힌 구간 A, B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이 K가 에프에이부터 에프비 사이에 존재한다면 이 그래프하고 이 상수함수는 무조건 교점을 갖게 되는데, 교점을 갖게 되니까 무조건 뭐를 갖게 되는 거지? 실근을 갖게 되는 거지. 맞아? 그래서 우리 사이값 정리는 실근이 존재한다 안 한다를 확인해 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실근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는 거야. 하나가 존재할 수도 있고 두 개가, 세 개가 존재할 수도 있고 두 개가 존재할 수도 있지. 하지만 무조건 하나 이상은 생기지. 그지? 그러니까 실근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그래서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얘하고 얘가 서로 다르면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사이의 임의의 값 K에 대하여 얘가 요 녀석이 만족하는 C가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즉 A하고 B 사이에 실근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가 되는 거지? 자, 근데 요 내용은 필요 없다고. <laughs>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길게 설명했지만 요 내용은 필요 없는 내용이야. 요 내용은 필요 없는 내용이야. 너희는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 너희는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 알겠지? 자, 뭘 기억하셔야 되는 거냐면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 닫힌 구간 A, B에서 에프엑스, 닫힌 구간 A, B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얘하고 얘가 서로 다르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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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영보다 작다면 뭐라고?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영보다 작다면 열린 구간 A, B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
아, 친구가 아니 아니라 열린 구간.
닫힌 구간이 원래는 원래는 열린 구간이어도 닫힌 구간이어도 되는데 열린 구간이 좀 더 정확해. 오케이? 어디에서? 열린 구간 A, B에서 적어도 하나는 실근을 갖는다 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그래도 뭐라고 돼 있어? 얘도 열린 구간으로 나오죠? 중요 포인트야. 구간은 닫힌 구간으로 주어져 있을지 모르나 실근이 나오는 구간은 열린 구간에서 나오는 거야. 이게 핵심 포인트야. 이게 너희가 함정, 함정을 파는 포인트라고. 오케이? 사잇값 정리는 닫힌 구간 A, B에서 뭐 하는 거고, 조건이 주어지는 거고, 답은 어디서 나와야 되는 거고, 열린 구간 A, B에서 나와야 하는 거고. 그래서 너희는 딱 요 녀석만 외우면 돼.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영보다 작다면 열린 구간 A, B에서 적어도 하나의 뭘 갖는다? 실근을 갖는다. 얘가 사잇값 정리의 핵심이야. 저거는 사실 필요 없다고. 저 내용은 너희에게 이해를 시켜주기 위한 방법인 것 뿐이고, 너희가 정말 기억해야 되는 건 딱 저 한마디인 거야. 요거.
근데 왜 영보다 작아야 돼요?
영보다 봐봐요. 너, 너희 이거잖아. 두 그래프가 만나서 생기는 교점의 x좌표가 뭐가 되는 거고 근이 되는 거고, 걔를 다른 말로 하면 그래프를 내가 하나로 만들었을 때는 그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근이 되는 거지. 근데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는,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곱해서 음수가 됐다는 얘기는 하나는 음수가 하나는 양수라는 얘기인 거거든. 얘하고 얘 곱해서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하나는 음수가 하나는 양수라는 얘기잖아. 그럼 내가 이 점하고 이 점을 연결할 거야. 연속이 되게 연결할 거야. 연속이 되게 연결할 거야. 연결할 거야 이렇게.
X축하고 안 만날 수 있어? X축하고 안 만나면서 여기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 없지. 그러니까 뭐가 존재해야 되는 거야?
씨.
실근이 존재해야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이 녀석이 둘 다 양수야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되면 실근이 생기겠지만 이렇게 되면 실근이 안 생길 수도 있잖아. 맞아? <laughs> 봐봐. 얘가 왜 영보다 작아야 되냐면 만약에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있어. 그럼 내가 이게 연속이니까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이 그래프는 지금 X축하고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그럼 실근이 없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이 녀석이 하나가 음수고 하나가 양수야. 그럼 내가 얘를 어떤 식으로 연결하더라도 X축하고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생겨. 그러면 실근이 존재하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영보다 작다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실제로는 이제 이렇게 문제가 나오지만 문제를 풀 때는 되게 심플. 문제 풀 때는 별거 없어. 그냥 A 대입하고 B 대입하고 곱해서 음수는 아 실근 존재해. B 대입하고 C 대입해. 영보다 작아. 어, 그럼 그 사이에 실근 존재해. 그냥 이렇게 파악하는 거라고. 실근의 개수를 파악하는 거 아니다. 실근이 있다 없다를 판단하는 거야. 실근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실근이 없다를 판단하는 거라고. 오케이?
아,
자. 자, 자 봅시다. 그래서 사이값 정리와 실근, 방정식의 실근, 실근은 어디쯤 있니? 뭐 이렇, 이렇대. 자, 에프엑스가 닫힌 거 A, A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면, 즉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뭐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으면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뭐가 에프엑스가 영이 되도록 하는 C값이잖아. 에프엑스가 영이 되도록 하는 C값. 걔가 방정식의 근 아니야?
말.
그러니까 실근이 열린 구간 A, B에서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사이값 정리의 활용은 실근이 정확하게 몇 개가 존재하는지는 몰라. 하지만 실근이 있다 없다를 확인할 수 있는 거라고. 아, 실근이 적어도 하나는 있다? 실근이 아예 없다. 그래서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를 곱해서 양수가 되면 실근이 없는 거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를 곱해서 음수가 되면 실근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는 거지. 그지? 음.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문제는 별로 어렵지 않아. 봐봐. 최다최소 정리. <laughs> 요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네. 맞지? X에다 영 넣을 수 있어 없어? X에 영 못 넣어? 왜? 아, 못 달라고? <laughs> 야.
x에 영 못 넣어? 일단 약분할 수 있어 이렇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y는 x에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x에다 영을 넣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못 넣어? 그러면 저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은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그래프인 거지? 맞아? 얘를 약분해서 y는 x제곱이라고 쓸 수 있긴 하지만 x에다 뭘 집어넣을 수는 없어? 영을 집어넣을 수는 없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일 번 그래프는 이런 녀석인 거야. 맞지? 지금 이 녀석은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닫힌 구간 이까지 최소값 있어 없어? 없어. 이, 일 번은 돼 안 돼? 안 돼. 요 녀석은 열린 구간이야. 열린 구간. 열린 구간이니까 내가 저 이 번, 이 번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렇게. 맞지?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일이고. 열린 구간이니까 어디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인 거지? 맞아? 최대값, 최소값 없어. 안 된다. 자, <laughs> 얘 무슨 그래프야?
육,
로그야. 자, 밑이 얼마야? 십이야. 이렇게 되는 그래프지? 자, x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
십 집어넣으면
일,
일. 이렇게 되는 건가? 최대값,
일,
일,
최소값
영,
영, 영,
됐네. 최대 최소가 모두 다 존재하네요. 그지? 자, 이 녀석은 x에다가 뭘 못 집어넣어?
일,
영, 아, 일.
일을 못 집어넣어. 그러니까 얘가 일에서 끊어져 있으니까. 그지? 물론 최대 최소값이 존재할 수는 있겠지. 그지? 근데 얘가 지금 무슨 함수야? 유리함수야. 그럼 일이 뭔 거야? 점근선인 거야. 그럼 점근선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무한대로. 최대값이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최대 또는 최소값이 없다고, 이 녀석. 안 된다. 얘는 지수함수야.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그럼 내가 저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내가 여기다 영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일,
일이야. 일 집어넣으면 삼이야. 삼이야. 요 그래프인 거죠? 요 그래프. 최대값 없어. 최소값 없어.
없어.
야, 너희 최대값, 최소값은 함수값 기준이다. 아까, 아까 세연이가 나한테 선생님 요거, 요거, 요거 하면 삼 마이너스라고 써도 되잖아요. 얘는 극한값이지.
네.
극한값은 최대 최소값이 될 수 없어. 극한값, 아, 최대 최소는 무슨 값 기준인 거야? 함수값 기준인 거야. 극한값으로 대체할 수 없다고. 알겠지? 자, <clears throat> 이렇게 그래서 우리 최대 최소 정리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 너희한테 설명해 줄 내용이었는데 아까 세연이가 다행히 물어봐서 내가 설명해 줄 수 있었어요. 자, 사이값 정리. 자, 얘가 오직 하나의 뭘 갖는다고?
칠,
알겠어요? 다음 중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을 구하래. 그럼 실근이 존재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얼마면 된다고?
뭐야,
오케이. 여기다 내가 집어넣으면 얼마냐? 이거 집어넣으면 팔. 팔에다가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마이너스 마삼인 건가 이렇게? 곱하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는 건가?
네.
영보다 크네? 너는 근이 없을 수도 있어. 그지? 자, 얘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십일이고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니까 너도 영보다 크니까 너도 안 돼. 맞지? 얘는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너도 영보다 크니까 너도 안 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고 이 집어넣으면 얼마냐? 일?
일.
그럼 얘 뭐야? 영보다?
저
작네? 그럼 실근은 어디 있는 거야? 너한테 있는 거야. 사이값 정리는 이렇게 써먹는 거야. 자, 아까 보시면 뭐 닫힌 구간 A, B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다르면 뭐 그 사이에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나오는 건 그냥 사이값 정리의 정의인 거고, 실제적으로 써먹는 건 딱 요 녀석 하나만 써먹는 거라고. 얘만 알고 있으면 돼. 얘가 음수면, 즉 열린 구간 A, B 요 녀석이 이렇게 주어지면 요거가 음수가 되면 뭐 실근이 존재한다. 걔만 기억하시면 되는 거야. 이 집어넣으면 얼마고? 일이고 얘도 양수일 테니까 얘는 양수가 돼서 너도 안 돼. 이렇게. 그죠? 자, <laughs> 자, 이 사이값 정리는 나중에 사이값 정리 이제 다 배우고 이제 저 뒤쪽에 가면 평균값 정리, 롤의 정리 이런 거 배우는데, 그 녀석들 공부할 때 다 닫힌 구간에서 시작해서 열린 구간에서 뭐가 나오고 닫힌 구간에서 시작해서 닫힌 구간에서 뭐가 답이 나오고 이런 거 잘 구분하셔야 돼. 사이값 정리는 주어진 구간은 닫힌 구간, 답이 나오는 건 열린 구간. 오케이? 그런 것들을 잘 구분하셔야 된다고. 잘 구분하셔야 돼. 왜냐면 너희가 나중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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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구간을 서로 너희한테 한정할 수 있으니까. 알겠지? 자, 봅시다. 사이값 정리 두 번째. 음수, 음수. 맞아? 그러면 일하고 이 사이에 근이 하나 존재. 얘하고 얘 사이에 근이 하나 존재. 이게 무슨 함수? 무슨 함수 표현?
아, H
와이축 대칭. 그지? 우함수. 그러면 일하고 이 사이에 근이 있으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에도 근이 있을 거고, 삼하고 사 사이에 근이 있으면 마이너스 삼하고 사 사이에도 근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왜? 좌우 대칭이니까. 그럼 얘는 실근이 최소 몇 개?
네.
네 개. 그렇게 구하라는 얘기야.
이해가? 서연아, 이거 무슨 말인지? 일하고 이, 즉 에프 일하고 에프 이를 곱해서 음수란 얘기는 일하고 이 사이에 실근이 하나 존재하고 삼하고 사 사이에서도 실근이 하나 존재하는데 얘가 우함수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에서도 한번 만날 거고 삼하고 사 사이에서 한번 만날 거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총 몇 개는, 최소 몇 개는 있어. 교점이 네 개는 있다. 이렇게 구하시는 거야, 사이값 정리. 완전 이해가? 자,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너희 내가 삼각함수 설명하면서 열심히 막 코사인은 우함수고 탄젠트하고 사인은 기함수고 그래서 표현은 어떻게 되고 주기함수니까 표현이 어떻게 되고 막 다 설명해줬는데 이제 와서 이걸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하면 곤란하지? 곤란해요. 자, 함수의 극한하고 사이값 정리래. <laughs> 지금 얘가 지금 어디로 가?
영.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영.
영으로 가야 된다. 극한이잖아. 수렴하잖아. 근데 분모가 영으로 가잖아. 그럼 분자는 무조건 얼마인 거야? 오케이. 에프 영이 얼마?
영.
수렴하잖아. 내가 얘를 이거 탁 보냈어. 맞지? 얼마야? 영이야. 그럼 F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인 거야. <laughs> 그러면 구간 마이너스 일 영에서 방정식 얘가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 거야? 한 개, 두 개. 맞지? 왜? 닫힌 구간에서 하니까 영하고 마이너스 일까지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일.
음. 어? 왜 세 개야 근데? 내가 뭐 빼먹은 거 있니?
아, 삼분의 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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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봐봐. <laughs> 봐봐. 야, 에프 영이 얼마야? 영이잖아. 에프 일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요 녀석은 사실 x도 근으로 가져야 되는 거고, 맞아? 그럼 뭐도 근으로 가져야 되는 거냐? x 플러스 일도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지. 그래야 얘랑 얘랑 약분하고 얘랑 얘랑 약분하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요 뒤에 어떤 녀석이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이렇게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니까. 그러면 내가 요 녀석을 여기다가 이렇게 쓰자고. 이렇게 x, x 플러스 일 곱하기 네모 이런 식으로 써보자고. 이렇게 날릴 거잖아. 날릴 거잖아. 그럼 이제 내가 여기다 얼마 집어넣을 거야? 영을 넣을 거잖아. 그럼 얘가 얼마야?
일.
일이잖아. 그럼 요 녀석은 요 요 요 요 요 녀석은 내가 그냥 지엑스라고 할게. 오케이? 지엑스는 영을 집어넣으니까 영, 이렇게 영을 딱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돼야 되는 건가 이렇게?
네.
이해가?
역시
내가 이렇게 날려버리고 x에다가 내가 영을 넣을 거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을 거라고. 그럼 여기도 x에 대한 식이었을 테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얘를 지엑스라고 생각하고 영을 집어넣으면 일 곱하기 지영이 일이어야 되니까 지영은 일이어야 된다고. 맞지? 자, 다시. <laughs> 내가 얘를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거야. 이렇게. x를 어디로 보낼 거야? 마이너스 일로 보낼 거야. 그럼 요 녀석이 지엑스였으니까 지 마이너스 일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지영이 얼마고? 일이고 지 마이너스 일이 곱하면 음수. 곱하면 음수. 그러면 지엑스라는 녀석이 영부터 일 사이에 근을 하나는 갖겠네? 맞아? 그래서 영, 영일 때 근 하나 갖고 마이너스 일일 때 근 하나 갖는 걸 내가 구했어. 그런데 이 뒤에 있는 녀석을 확인해 봤더니 지영과 지일을 곱하니까 음수야. 아, 그러면 이 뒤에 붙어있는 요 녀석이 다시 영부터 일 사이에서 뭘 만들어내? 실근 하나를 만들어 내네? 실근이 최소 몇 개는 있는 거야? 세 개는 있는 거지. 오케이? 자, <laughs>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자 봅시다. 사잇값 정리 우리 몇 시까지지?
삼십오 분까지 아닐까요?
삼십오 분까지지? 사잇값 정리의 실생활 활용 이런 건 안 할 거야. 함수의 연속의 성질에 대한 진입 판단. 우리 요, 요 녀석도 어차피 너희 시험 기간 되면 외우셔야 되는 거야.
알았어요.
어, 시험 기간 되면 외우셔야 돼. 그래서 이 특강도 일단은 패스.
그, 네.
응. 안 그러면 진도를 다 못 나갈 것 같아서.
어,
이분
어,
자, 그럼 이제 우리 극한이 끝난 건가?
네, 너무 좋아요.
아,
어.
음,
두 함수의 곱에 대한 연속성. 이거 나중에 이거 너희 다 확인하셔야 돼. 모의고사나 수능쪽에서 이런 녀석들이 나오니까 이거 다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laughs>
그냥
아, 학교 시험 문제는. 아무튼 여기 수능 특강 쭉 나오는 건 나중에 우리 삼월 여름방학? 어차피 이건 이 학기니까 여름방학 때면 여름방학 때 우리 특강 쪽만 쭉 모아갖고 여름방학 때 한번 쭉 보자고.
네.
자, 미분계수 이건 다음 시간에 어 다음 시간에 하시고 빨리 문제 푸세요 이제.
어, 아, 이거 엑시 테스트 왜 못하죠?